두 이차함수가 교점을 갖는지 만나지 않는지 이런 것들 생각해야 되는데 얘네들은 이차함수는 구해보면 교점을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에 마이너스 십이는 영이 되는 거고, 그럼 교점을 구해보시면요. 교점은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은 영이고 x 마이너스 삼에 x 플러스 이는 영이야. 그럼 교점은 마이너스 삼하고 이가 나오죠. 그래서 이 그래프는 하나는 이렇게 생겼고 하나는 아래로 볼록인데 이게 교점이 나오는 형태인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여기 교점이 마이너스 이, 여긴 삼 이런 상황인 거야. 그래서 그래프를 안 그리고 막 하려고 그러면 안 돼요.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사가 나오고 삼을 넣으면 마이너스 십일이 나와. 거기에다 꼭지점도 따로 있어. 꼭지점은 마이너스 일, 구해보면 꼭지점이 얼마가 나오냐면 오가 나오고 이 꼭지점 구해보면 이, 마이너스 십이가 나와. 그래서 일단 이 그래프의 상황을 알아야 문제를 풀어요. 근데 y는 t가 두 이차함수와 만나는 y는 t가 이렇게 지나간다. 세 점 만나죠. 또 언제 세 점 만나냐면 이 교점을 촥 지나면 이때도 세 점 만나고 교점을 지나면 세 점 만나고 여기 지나면 세 점 만나고 꼭지점 세 점 만나고 세 점 만나는 상황이 네 군데가 나오지. 그래서 네 개 합을 계산하시면 돼요. 상당히 중요한 문제고 수투에 많이 통합되니까 잘 체크해 두세요.